와! 아빠 미소가 그럴 줄 알았어. 한 분씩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전체 소개 먼저. 네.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파워풀과 실력을 겸비해 월드스타를 꿈꾸는 아역 배우들로 구성된 프리티입니다.
박수! 월드스타 됩니다. 제가 다짐할게요. 장담합니다, 제가. 네, 그래요. 한 분씩 소개 또 부탁드릴까요? 네.
저는 팀의 리더이자 연기파 배우 김소정입니다.
김소정! 김소정! 두 번만요.
저는 팀에서 눈웃음을 맡고 있는 최지우입니다.
미안, 잘 못 들었어. 최지우! 최지우!
저는 팅클팅클 얼굴이 빛나고 반짝거리는 변윤지입니다.
변윤지! 안 하시는 거예요? 하시다가, 네.
저는 팀에서
어이구, 어이구. 와!
댄스 포지션을 맡고 있는 정사랑입니다. 반갑습니다.
정사랑! 정사랑! 아이고. 평균 연령이 12.3세. 네, 아우, 정말. 아, 근데 사실은 제가 그 올라오기 전에, 춤을 잘 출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는데, 너무 잘 추어야 됐다. 그런 말 많이 듣죠?
네.
그래요. 이제 가수가 됐잖아요. 가수가 됐는데 언제가 제일 즐거워요? 가수가 되고 나서.
일단 즐거웠던 점은 저희가 데뷔하고 나서 많이 알아봐 주시고 사진 찍어달라고 해주셔서 그게 제일 즐거워요.
네네. 저 이따 사진 한번 찍어주면 안 돼요?
네.
<laughs> 대답을 안 하네. <laughs> 그렇습니다. 가장 힘들 때는요, 그러면. 아, 그래도 내가 너무 좋지만, 가수가 돼서 너무 좋고, 꿈을 이뤄서 좋지만, 아, 그래도 이때는 정말 힘들다. 이때는 정말, 아, 그만하고 싶어. 혹은 너무 힘들 때가 언제예요?
공연할 때 더울 때
네. 더울 때요.
땀이 많아가지고.
네네. 아우, 사랑 씨가 땀이 좀 많구나. 댄싱 머신이라 그래요. 네. 그래, 땀이 많아서, 아, 정말 그때 좀 힘들다. 그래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곡은 또 어떤 것도 준비했어요? 아, 네네.
다음 곡 소개하기 전에 저희 프리티 홍보해도
어우, 좋습니다. 네, 해주세요. 네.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 프리티라고 치시면 저희 공연 영상이나 사진이 있는데 좋아요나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박수!
그럼 다음 곡 소개할게요.
네, 좋아요.
네, 다음 곡은 트와이스 언니들의 Cheer Up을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아이오아이 언니들의
아싸. 아, 죄송해요. 좋아가지고.
드림걸스를 보여드릴 거니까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시고 박수 많이 쳐주세요.
아셨죠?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수 레이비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만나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레이비입니다. 와우. 처음 뵙네요.
아, 네, 처음 뵙네요.
네. 네, 그러네요. 제가 아까 소개할 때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빠지는 거 하나 없는 완벽한 레이비 라고 소개했어요. 소개 마음에 드세요?
네. 아, 너무 마음에 들죠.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정말.
네, 아유, 네, 아닙니다. 자, 간단하게 이제 오늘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시는데 자기소개 정식적으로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네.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되게 오랜만에 밀리오레 무대를 서는데요. 저는 도레미 할 때 레이비라는 가수이고요. 뜻은 레이 블루스의 줄임말로 빛나는 블루스. 그래서 뭐 목소리가 좀 재즈하니까. <laughs> 네, 그래서 레이비라는 이름을 가진 가수입니다.
느낌 있으니까. 네.
원래 되게 많이 섰었던 무대였어요.
아, 그래요?
가수가 되기 전에 연습생 시절로 아까 그 애기들은 아니었지만 저는 성인이었지만 그때도 열심히 열심히 섰었는데 이렇게 살만한가 봐 무대를 가지고 처음이에요.
아, 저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행사도 되게 많이 다니고 공연도 많이 했는데 제가 데뷔하기 전에 많이 이렇게 세워주셨던 이 무대에서 내가 한 번도 안 하고 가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laughs> 고별 무대처럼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예, 예. 아. 그럼 약간 지금 이 무대가 감회가 좀 새로울 것 같아요.
정말 새롭죠, 진심으로. 네, 새롭죠.
아, 정말 뿌듯하기도 하실 것 같고.
네, 무대로만도 한 1년 넘은 것 같아요. 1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와, 그렇습니다. 일단 격하게 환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제가 혹시 레이비에 대한 자료 조사를 좀 많이 했는데, 레이비 하면 또 현아의 빨개요 커버가 또 아주 유명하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살짝 봤는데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또 안 보고 넘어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짤막하게나마 보여주시면 어떨까요?
네. 굉장히 좀 쑥스럽긴 한데 좀 쑥스러운 마음을 담아서 우리 관객 여러분들하고 아직 못 친해져가지고 여러분 저 한 번만 소리 질러주시면 안 될까요?
아유, 잘하실 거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와!
이겁니다.
<laughs> 좋습니다.
네, 그러면 잠시 1, 2, 3.
2, 3, 4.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간 가면 나타나. 호!
와! 아, 노래 달라고 하시죠?
아니, 사실 앞에 부분 너무 많이 잃어버려서 오늘 대본을 받았기 때문에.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그렇습니다.
네. 네.
또 여러분 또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레이비 영상 찾아보셔서 많이 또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사실은 그 많은 분들이 노래와 춤을 함께하기 너무 힘들다. 왜냐하면 체력이 정말 좋지 않으면 할 수 없다라고 많이들 말씀하셨는데 혹시 운동 비법이나 몸매 관리 비결이 또 있으신가요?
제가 아까 우리 동생들 아름다운 댄서분들하고 함께 대본을 보면서 웃었는데 저희가 같이 한 말 있죠.
네네. 네.
그냥 하면 된다. 열심히 계속 계속 하면 된다.
아,
<laughs> 네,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하는구나. 그냥 뭐.
그냥 계속 뛰면서 노래하고 푸시업 하면서 노래하고 윗몸 일으키기 하면서 노래하고.
아, 평소에 하듯이 계속 하는 거예요?
아, 그럼요.
노래 연습할 때도 그냥 운동하면서 하고.
그럼요. 윗몸 일으키기 하면서 항상 하고. 근데 어렸을 때는 이제 그것만으로도 됐는데 <laughs> 아, 열정으로 보여드리고 싶지만, 네.
아, 이 자리에서 한번 볼 수는 없겠죠. <laughs> 농담이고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헬스클럽도 다니고 열심히, 네, 운동도 하고.
아, 그래요. 식이요법도 잘하세요?
잘 먹어요.
아, 그래?
네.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어떤 음식이에요?
아, 밥을 제일 좋아해요.
아, 그럼요.
네.
한국인은 또 밥심이 있어야.
밥 좋아해요. 네.
네, 맞습니다. 자, 다음 곡 소개 한번 더 해주세요.
아, 다음 곡은 사실 좀 신나는 곡으로 갖고 왔는데요.
네.
여러분들께서 되게 많이 도와주셔야 되는 곡이에요. 함께하는 곡인데 연습을 같이 해봐야 되거든요.
좋습니다.
니키 마나즈라는 아직 한국에서는 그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분인데 비욘세만큼 굉장히 뛰어난 분이십니다.
아, 알아요. 네. 잘 지내시죠?
아세요? 네.
<laughs> 네. <laughs>
<laughs> Pound the Alarm이라는 곡을 갖고 왔는데요. 제가 1, 2 하면 여러분들께서 Pound the Alarm 이렇게 외쳐주셔야 돼요. 외쳐주셔야 돼요.
다시 한 번만 알려주시죠. One, two.
Pound the Alarm 5글자입니다, 여러분.
Pound the Alarm.
Pound the Alarm. 될 때까지 연습하고 할 겁니다.
Pound the Alarm. 좋습니다. 해봅시다. 해봅시다.
<laughs> 자, 먼저 해볼게요.
네, 해볼게요.
우리 1, 2!
One, two, 네, Pound the Alarm. 오케이. 오케이. One, two.
Pound the Alarm!
One, two.
Pound the Alarm!
One, two.
Pound the Alarm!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 좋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구호 한번 주시죠.
자, 한번 해볼게요.
네.
1, 2!
Pound the Alarm.
그쵸? 오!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자, 이쪽 한번 해볼게요. 앞에 1, 2!
Pound the Alarm.
그쵸. 이 정도면 충분해요. 한번 마지막 한 번 더 해볼까요? 다 같이, 다 같이 저희 끝까지.
좋습니다.
하나, 1, 2!
Pound the Alarm.
이렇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습니다. 두 번째 곡 갑니다. 박수!
댄서분들, 잠시만요.
와우, 유해입니다. 와우. 우! 네, 마이크 좀 건네드릴게요. 네네네. 여기요. 네. 힘드시죠? 숨 좀 고르시고. 아무렇지 않게. 자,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뉴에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와우. 좋습니다. 다시 또 한 분씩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뉴에이의 비타민 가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비타민 가을.
네, 안녕하세요. 뉴에이의 꼬꼬마 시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꼬꼬마 시아. 우!
네, 안녕하세요. 뉴에이 리더 슬비입니다. 반갑습니다.
리더 슬비.
네, 안녕하세요. 뉴에이의 분위기 메이커 민송입니다. 반갑습니다.
민송 씨.
네, 안녕하세요. 뉴에이의 맏언니 리아입니다.
아우, 리아 씨까지.
반갑습니다.
아우, 야, 첫 곡 퍼포먼스가 어마어마합니다. 연습을 진짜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저희 뉴에이만의 색다른 퍼포먼스로 다른 걸그룹들과는 좀 다르게 오프닝 무대를 보여드렸는데 여러분 어떠셨어요?
너무 좋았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좋습니다. 아까도 중간에도 바뀌었잖아요, 또. 아, 깜짝 저거, 어우, 이거 깜짝 놀랐어요. 네, 좋습니다. 많이 또 준비하신 것 같은데, 사실은 이제 많은 분들이 뉴에이와 좀 더 가까이 보고 싶다, 가까이 소통하고 싶다, 이런 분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팬페이지나 혹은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저희 뉴에이가 이번에 새롭게 디지털 싱글 앨범을 내면서 새롭게 또 만든 게 있어요. 다음 포털 사이트에 저희 뉴에이 이름을 검색하시면 저희 팬카페가 나오니까요. 여러분 많이 가입해주시고 또 여러분들 쉽게 할 수 있는, 폰에서 쉽게 할 수 있는 페이스북, 네, 페이스북에도 저희 뉴에이라고 검색하시면 저희 페이지 나오니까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오, 페이스북에 UA, 다음 사이트에 UA. 아, 쉽네요. 그렇습니다. 또 댓글도 막 달아주시고 막 같이 하시나요?
네, 저희가 아무래도 페이스북 페이지보다는 그래도 저희 공식 팬카페인 다음 팬카페에서 이제 가입을 해주시면 저희랑 직접 이렇게 소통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오. 네, 좋습니다. 자, UA. 사실은 이제 좀 시작이잖아요. 최종 목표가 궁금해요. 어떤 목표를 또 갖고 계세요?
저희가 팀 이름이 뉴에이인데 뜻이 New Answer이라고 새로운 답이라는 뜻이에요.
아, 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저희가 이제 기존에 있는 걸그룹 선배님들과는 다르게 저희가 여기에서 새로운 답이 되겠다는 포부를 갖고, 네, 저희가 이렇게 준비해서 나왔으니까, 네, 저희 팀 이름대로 저희 목표는 아무래도 여러분들께 새로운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제까지 나왔던 걸그룹은 가라! UA가 왔다! 새로운 답을 내가 내려주겠다! 이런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이런 각오를 갖고 하시겠다.
네.
그래요. 그럼 사실은 뭐 본받고 싶은 걸그룹이라고 하면 뭐 새로운 대답을 한다고 하시지만 그래도 아 정말 이런 그룹처럼 되고 싶다, 혹은 아 정말 이런 그룹처럼 정말 본받는 그룹이 되고 싶다라고 하는 그룹이 또 있으세요?
일단 모든 선배님들을 다 본받고 싶긴 한데, 저희 스타일이 좀 그래도 이렇게 애교와는 좀 거리가 멀어서 아무래도 이렇게 투애니원 선배님들이나, 네, 포미닛 선배님들이나, 네, 좀 이런, 네, 저희가 좀, 네.
아, 그럼요. 네. 오, 오, 약간 걸 크러쉬 느낌. 아, 그래요. 다른 분들은 외국인 멤버세요? <laughs> 한마디도 안 하셔가지고 <laughs> 외국인 멤버시죠? <laughs> 다들 일본에서 오셨거나 그런 건 아니시죠? 네, 그래요. 사실은 뭐 애교랑 거리가 멀다고 하시는데 그래도 이 중에 있으면 사실 우리끼리 있으면 얘가 그래 우리끼리 있으면 가장 애교가 많다 이런 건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저희 막내가 그래도 막내니까 애교가 많지 않을까요?
아, 막내. 아, 그래, 막내.
네, 막내입니다.
그래요. 애교 많다고 이렇게 하셨는데 어때요? 본인 스스로 그래도 난 애교 많다 라고 느끼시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저희 멤버들이랑 같이 있다 보면 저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 이렇게 친밀감의 표시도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부정하지 않으시네요. 괜찮으시다면, 네, 갑작스럽지만 애교 짤막하게 어떻게 3종 세트.
그러면 제가
아, 빼지 않습니다. 새로운 답을 내리는 UA.
요즘에 굉장히 유행하는 샤샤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하트 안 주시나요?
아, 그럴까요? <laughs> 자, 준비되셨죠? 네, 레디, 액션!
친구들 만나느라 샤샤샤.
아, 박수! 아! 좋습니다. 아, 지금 찍고 계시는 박수 못 치는 거지 상당히 좋아졌어요. 네, 좋습니다. 자, 다음 곡, 남은 곡도 소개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저희 뉴에이 이제 Soldier라는 곡은 뉴에이만의 섹시함과 강렬한 퍼포먼스로 여러분들을 나만의 soldier로 만들겠다는 강렬한 포부를 담고 있으니까요.
오.
많은 관심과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저희가 이번에 18일, 5월 18일 날 새롭게 디지털 싱글 앨범을 낸 노래 제목이 Soldier라는 곡이에요.
오.
군인 저격한 노래긴 한데, 네, 여러분 저희 이런 걸 크러쉬 저희 팀만의 색깔을 담아서 강렬한 퍼포먼스로 만든 노래니까 여러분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아하.
그럼 바로 저희 노래 Soldier 곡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우, 아이시어입니다. 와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일단 우리 관객 여러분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둘, 셋.
아이시어! 안녕하세요, 아이시어입니다.
야, 가족도 한 분씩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한 분씩. 네.
안녕하세요. 아이시어의 애교 애교 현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애교 연아! 아하!
안녕하세요. 팀에서 최장신 174를 맡고 있는 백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장신백주! 아!
안녕하세요. 무대 위에서만 카리스마가 넘치는 허당 리더 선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리더 선아!
네, 안녕하세요. 아이시어 막내이자 메인 보컬 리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막내 리에! 아, 반갑습니다. 아, 야, 저랑은 처음 보시는 거죠? 네, 제가 듣기만 했어요.
네.
아이씨, 어마어마한 팀이라고. 제가, 준비하실 때부터 들었어요. 제가 아까 영상 통화했지만, 네, 지금도 아쉬워가지고 계속 얘기하시더라고요. 엄청난 분들이다. 엄청난 아이들이다. 그래서 많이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어저께요.
네.
축하할 일이 있었다면서요.
네.
MBC 쇼 음악 중심 공중파에 입성을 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뭐 MBC 왜요? 그게 왜요? 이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어마어마한 겁니다. 진짜 어려운 거예요.
저희 엄청 힘들었어요.
네. 어떠셨어요?
아, 저는 막상 저희가 쇼 음악 중심에 나가니까 더 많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많은 분들이 보셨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기뻤어요.
네.
네, 너무 즐거웠고요. 오히려 연습 기간이 길었다 보니까 막상 무대 위에 올라가니까 너무 행복하고 요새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
네, 또 그리고 정말 많은 가수 선배님들을 보면서 저희가 아, 우리 아이시어는 좀 더 많이 연습해서 더 멋진 그룹이 돼야겠구나 하고 포부를 다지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요. 사실은 뭐 첫 번째 뭐 공중파 진출이지만 이게 시작으로 생각하고 다 합시다. SBS도 가고 KBS도 가고.
갑시다. 아, 좋아요. 꼭 그런 날을 한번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타이틀곡 Time Bomb 치마를 뜯는 또 퍼포먼스가 또 인상적이라고 해요.
네.
사실 제가 아직은 보지 못했는데 사실 다음 곡이 나오겠지만 맛보기로 살짝만, 다 보여주지 마시고요. 살짝만 보여줄 수 있을까요?
아, 이게 저희가 너무 많은 걸 보여드리게 될 것 같아서 이따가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질나. 그래요.
이따가 꼭.
다음 곡으로 준비해놨거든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그럼 확실하게 보여주시는 걸로.
네.
네, 확실하게.
좋습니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사실은 많은 분들이 아이시어는 섹시한 그룹, 어우 진짜 섹시하다라고 많이 말씀하시는데 혹시 청순한 거나 애교 많은 뭐 이런 모습도 혹시 갖고 계신 분이 있나요? 혹은 보여주실 분이 있나요?
우리 막내가 한번 보여줄까요?
아, 막내! 야, 이상하다.
<laughs>
이게 약간 애교만 할 때는 다 고민하시다가 야, 막내, 네가, 야, 막내!
아니, 막내는 약간 특이한 애교를 가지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약간 개인기스러운 애교를 가지고
개인기. 네.
어떤 거야?
있어서요.
봅시다.
네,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잘 들을게요.
피카츄 아시죠? 피카츄.
피카츄 알죠?
피카츄 성대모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피카츄.
하나, 둘, 셋.
비가 비가. 우와!
와!
정말 피카츄 같지 않아요?
와!
의상도 노래도 피카츄가 온 줄 알았어요.
저 진짜 피카츄가 온 줄 알고.
와, 대박. 색깔도 지금 세상. 와.
그래서 볼터치도 했거든요.
아, 그런 거예요? 오늘 피카츄 하려고? 야, 좋습니다.
아, 근데 요즘에 시크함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백조가 그렇게 자꾸 애교를
그래요.
네.
부리더라고요. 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백조, 백조.
네, 오늘 아이시어.
아! 근데 눈웃음이 되게 매력적이시네요. 그치, 그런 소리 많이 들으시죠? 처음 들으셨군요. 네, 자, 그러면.
개인적인 취향일 뿐이니까요.
아, 그래요?
네, 그럼요.
그러네요. 네, 그렇습니다.
존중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곡도 어떤 곡인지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희 마지막 곡은 저희 타이틀곡 Time Bomb이라는 곡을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치마 뜯는 퍼포먼스 굉장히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했으니까요.
아! 아, 네, 네.
Time Bomb 많이들 아시죠?
네, 알아요.
네, 킬링 파트 째깍째깍 부분 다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정말 감동 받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마지막 곡 Time Bomb 불러주신다고 하는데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비가 비가.